안녕하세요. 10월 월간 보고회 자료 발표를 맡은 PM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단원 구성은 이와 같습니다. 먼저 사지 않고 입양하는 굿즈 펀딩 캠페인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 캠페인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기동물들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다는 인식을 주기 위해 유기동물센터에서 직접 봉사하고 인터뷰를 진행하여 각 유기동물들에게 담긴 이야기와 삶에 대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굿즈를 제작하여 펀딩하는 캠페인입니다. 캠페인 진행 계획으로는 유기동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봉사활동을 한 후 허가를 받아 굿즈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또한 캠페인 취지에 공감하는 디자이너를 섭외하여 굿즈 제작 후 본격적으로 펀딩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굿즈 제작 비용을 제한 펀딩 수익금은 유기동물을 위한 단체와 센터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10월 한 달 동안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 어떻게 기획하고 준비하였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 펀딩 캠페인을 먼저 구상해낸 기존 하랑팀에서 프로젝트 규모를 키워 데미안팀과 협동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를 위해 단톡방을 개설하였으며 구글 독스를 이용하여 캠페인 실행에 필요한 문서함을 만들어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기동물 보호소 컨택을 진행하였는데 캠페인에 협업해줄 보호소들을 리스트화하였고 캠페인 참가 제안서를 제작하였습니다. 단원들이 직접 유선 및 이메일로 컨택하여 보호소 측에 참가 제안하였고 결과적으로 마석 유기견묘 보호소 컨택에 성공하여 참여 제안을 수락받았습니다. 현재는 보호소 측과 일정 조율 중에 있습니다. 또한 컨택 과정에서 취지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컨택용 이메일 포맷과 전화 가이드라인을 함께 작성하여 혼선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버 초코송이 입양일기의 김재원님께 협업을 요청하였습니다. 재원님은 이미 유기동물 관련 봉사활동과 반려견 관련 유튜브 콘텐츠로 활발히 활동 중이시며 펀딩 경험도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협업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협회를 통해 컨택을 요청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획서와 캠페인 참가 제안서를 전달하여 유선상으로 컨택을 완료할 수 있었으며 봉사활동 및 홍보 단계까지 협업해 주실 수 있다는 답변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내달 5일에 보호소 봉사활동을 시작으로 프로젝트 참여 단원들과 함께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으로 일정 협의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캠페인에 대한 진행과 개선 여부에 대해 의견을 나누기 위해 시험기간을 제외하여 단원들끼리 주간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